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11년 만에 국빈 자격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순방 일정을 모두 마무리하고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정철호 기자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김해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11년 만에 한국 방문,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을 시작으로 2박 3일 국빈 방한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다음 달 1일 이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비롯해 APEC 정상회의에 참석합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등 한국 기업인들과도 한중 정상회담과 같은 날 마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랜 기간 경색됐던 한중 경제협력의 전환점이 될지 주목됩니다.
此访是习近平主席时隔11年再次对韩国进行国事访问，也是李在明总统就任后中韩元首的首次会晤。
한중 외교도 중요합니다. 당장 한중 정상회담에서 한중 FTA, 한한령 등을 논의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중 간에는 고위급 교류가 이어지고 있고 이번 주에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함께 만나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중국 신화통신과 인터뷰에서 한중 정상회담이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고 무게를 실었습니다. 중국은 여전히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자 공급망 안정을 위한 핵심 파트너라며 양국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만들겠다고 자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박 2일 국빈 일정을 마무리하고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한국 도착 때 푸른색 넥타이와 달리 자신의 상징 붉은색 넥타이를 맨 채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국빈 방한에 대해서는 훌륭한 한국 대통령과 함께한 훌륭한 여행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OBS 뉴스 정철호입니다.